네, 안녕하세요. 박병찬의 부자병법 시간입니다. 오늘 알아볼 주제는요, 재건축도 로얄층이 좋다입니다. 이 재건축 투자를 하실 때 여러분들께서 사실 뭐 층이 중요한가? 땅이 중요한 거 아니야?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오늘 내용 보시면은 좀 생각이 달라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이 많이 하는 말입니다. 재건축은 땅이 중요하지 건물이 뭐 중요합니까? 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간혹 가다가 요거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물건을 너무 저렴하게 판다든지 또는 저렴하게 사야 되는 물건을 저층 물건을 비싸게 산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요, 재건축도 로얄층이 좋다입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 중에 감정평가라는 단어가 나와요. 감정평가, 우리 재개발 재건축이 이 정비사업은 다 감정평가를 받거든요. 거기다가 이 비례율은 그 재개발 구역, 그 재건축 구역의 사업성을 나타내는 지표예요. 공식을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비례율은 100을 기준으로 이 100보다 높으면 사업성이 좀 좋은 재건축 구역, 이 비례율이 만약에 100 이하라면은 이론상으로는 사업성이 아주 낮은 재개발 구역인데요. 통상적으로 100에서 아주 높은 경우에는 뭐 한 115%, 120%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통상적으로는 거의 100에서 105% 정도 맞추는데요. 아무튼 감정평가 금액에다가 그 재개발 구역에, 그 재건축 구역에 비례율을 곱하면은 이제 권리가액이라는 게 나와요. 권리가액이 나오고요. 이 권리가액에서 이 권리가액을 분양가, 조합원이라면 조합원 분양가가 있겠죠? 그 분양가와 권리가액 차익이 내가 이제 내야 되는 추가 분담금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 두 가지는 꼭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감정평가 금액에다가 비례율을 곱하면은 권리가액, 그리고 이 권리가액과 분양가의 차액이 조합원 분양가의 차액이 내가 실제 내야 되는 분담금이더라. 즉 뭡니까? 감정평가 금액이 높을수록 추가 분담금은 내려가겠네요. 그쵸? 그러면 이 감정평가 금액이 과연 층별 다 같느냐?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렇습니다. 이게 다르더라도 아주 큰 차이는 아니에요. 사실 아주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새로 지어진 아파트 같은 경우에 그 몇 평 몇 평 이 평형 배정 같은 거 할 때요. 이 평형 배정에서 경합이 벌어진다면은 이 권리가액 순서대로, 이 권리가 순서대로 이 평형 배정권이 주어지다 보니까 만약에 인기가 좋은 평형에서 평형이 있고 그 지역에서 그 평형대를 원하는 상황에서 경합이 벌어진다면 결국은 권리가액이 많은 순서대로 배정되기 때문에 이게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만약에 이 평형 배정에서 아슬아슬하게 떨어진다. 인기 평형과 만약 그래서 비인기 평형으로 가야 된다. 프리미엄 형성에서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따라서 이왕이면은 물론 매물이 너무 없는 곳에서는 어렵겠지만 이왕이면은 매물이 이렇게 저층과 로얄층이 함께 포진되어 있다라면은 이왕이면은 좀 더 주더라도 권리가액이 높게 나올, 감정평가 금액이 높게 나와서 권리가액이 높게 나올 그런 물건을 잡는 게 더 좋을 거라고 봐요. 오늘 그 내용 볼 건데요. 한 페이지로 요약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한 페이지로 보시면, 자, 5층, 12층, 13층, 14층, 15층에 사례를 놓고 층별 감정평가 금액이 높게 나오는 순서대로 한번 제가 표시를 해봤어요. 등급을 매겨봤어요. 참고로 이게 모든 지역과 모든 재개발 재건축과 모든 물건에 이 공식대로 동일하게 적용되진 않아요. 착오가 없기 바라고요. 하지만 대체로 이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겁니다. 자, 보시면 먼저 우리 저층 재건축 5층짜리 볼까요? 5층에서는 3층이 로얄이네요. 3층이 로얄입니다. 3층이 A등급이에요. 그 다음에 2층과 4층, 그 다음에 5층과 1층 순서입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뭐 물건이 나와 있다면은 이왕이면 3층부터 봐야 되겠죠. 근데 이게요, 재건축 만약에 초기 단계다. 재건축이 지금 시작된 지 얼마 안 됐다. 초기 단계에서는 뭐 이런 층별에 대한 기준 개념이 있을까요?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근데 초기 시장부터 이왕이면은 4층 뭐 이런 거, 뭐 거의 3, 4층이 동일하게 나오는 경우는 있어요. 요 동일하게 나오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이왕이면은 탑층이나 저층보다는 3, 4층, 그리고 3층이면 가장 확실하고요. 가장 확실한 게 3층이 제일 확실합니다. 이렇게 좀 나중에 이왕이면 단돈 몇백이라도, 몇백만 원이라도 감정평가와 권리가액이 높게 나올 물건을 잡는 게 그 몇백만 원이라는 그 수치 자체가, 금액 차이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금액 차이로 인해서 만약에 조합원의 어떤 평형 배정을 신청함에 있어서 우열이 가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겠죠. 그래서 대체로 이 권리가액, 즉 감정평가가 공개되지 않는 초기 시점에서는 이런 층별에 대해서는 전혀 개념이 아예 없고요. 사실 이거를 막판까지 가서도 잘 이해 못 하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12층짜리 건물이 있을 경우에 일단 제일 기억해야 되는 건 빨간색이죠. 어디입니까? 7에서 10층 사이가 로얄이고요. 그리고 6층과 11층이 이제 B등급, 2등급 물건들이고요. 4, 5층과 탑층 12층이 이제 3등급 물건들인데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항상 그렇진 않습니다만 대체적으로 감정평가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3층의 경우에는 11층부터 7층, 14층의 경우에는 12층부터 7층, 15층의 경우에는 13층부터 8층까지. 가만히 보면은 이 중층 아파트의 경우에는요, 탑층에서 두 개 층을 제외한 밑에 층부터 4개, 5개, 6세대, 6층 정도가 로얄층으로 잡힌다 보시면 되겠고, 그 로얄층을 위아래로 끼고서 B등급이 있죠. 이거는 뭐 외우기도 쉬워요. 그쵸? 그리고 뭐예요? C등급은 위로는 탑층, 아래층으로는 바로 두 개씩 이렇게 잡힐 수 있다. 이게 어느 정도 공식이 나오네요. 그쵸? 그래서 중층의 경우에는 탑층 두 개는 이제 제외하고 그 밑에부터 12층은 4개 층을, 13층 5개 층을, 14, 15층은 6개 층을 로얄층으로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그 바로 아래쪽, 그리고 위에 접한 층이 B등급, 탑층과 또 아래쪽에 2개 층들이 C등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는 보게 되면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물론 어떤 예외들이 있냐면은 이 재건축 동의율을 우리가 거둘 때 전체 동의율도 있지만 전체 조합원의 동의율도 있지만 동별 과반 이상의 동의율도 필요해요. 동별 과반 이상 동의율. 그러면 어떤 동의 경우에는 만약에 뭐 한강변에 있는 재건축이다. 아주 뭐 재건축이 초기 단계다. 근데 한강변 바로 앞에 붙어 있는 동이 있고 또 한강변이 아닌 곳에 있는 뭐 동이 있다고 쳐봐요. 같은 단지 내에서. 그러면 한강변에 붙은 그 동은 일단 뭐예요? 변수가 있죠. 왜? 우리는 한강변에 붙은 동이니까 뭔가 평가 금액을 더 해줘. 어떤 혜택을 줘봐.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우리 동별 요건 충족이 어려울 거야. 우린 과반 이상 동의율이 나올 수가 없어. 이런 변수가 있는 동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런 예외적인 거 빼고서 보편적인 상황에서 물건이 나왔는데 12층짜리, 아니 뭐 제일 많은 거 14층 볼까요? 14층? 14층에서 6층과 7층 또는 뭐예요? 그 뭐예요? 뭐 8층과 6층 또는 15층에서 8층과 7층 또는 8층과 6층짜리 매물이 있다고 했을 때 이 개념이 있고 없고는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알면 끝도 없는 거고 알면 더 두려운 것도 많이 생겨요, 되려. 하지만 꼭 알아야 될 것들은 알아야 되거든요. 너무나 좋은 내용들이죠. 모르는 것보다는 아는 게 100번 낫죠. 그리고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아예 알아볼 생각도 못하는 분도 많으시지만은 알고 싶어도 판단을 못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이게 그렇게 흔한 정보에서 주워온 정보가 아니라 좋은 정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이 공식을 잘 기억하시고, 그리고 조망이 예민한 곳들이 이 틀에서 좀 벗어나는 예외들이 있다. 아까도 봤지만 조망이 좋은 자리들은 동별적인 예외도 있고요. 그리고 조망이 좋은 동 중에서는 이 위에 층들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여기 뭐 앞쪽에 한강변인데 13, 14층이다. 이럴 경우에는 꼭 이 공식대로 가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런 조망에 예민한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 그러니까 보편적인 상황에서는 다 이 틀대로 움직인다 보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재건축도 로얄층이 있다라는 내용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재건축 아파트를 혹시 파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 또는 구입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좀 유리하게 매매계약 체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박병찬의 부자병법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